안녕하세요. 멜하바 알카다시랄, 올라빌기사야 보수두 미친, 빌카치균다데일, 비 빌, 카치케레 비디오 유크 아틀라, 아틀라 아니, 올올라랄빌안 마기스테딘, 중교 빌카치균 탈책된 초쿄투 야샤둠, 초쿄투균 날 야샤둠. 아니, 말했어. 파야타 별레쉐라, 올 미스테 아, 네일덴 바실라 쌈 빌기살 단빌 바실라임 빌카츠 조쿄토올라이랄 야샤듬 어 이제 아니 솔림 트두루키의 헬디 타소나앵쿄트겐나야샤듬 아니 빌기살 오염 빌기살 콜라드 여러분 아니 가이트 바할르 가이트 이 아니 이치타미즈럼에 t e m i z 리 e m e 이빌기 i m y 일 n i ilk me bilgisayar f hmm. yani, hep, yani, yani, a 아 a n e l e m e l 1 de b i m 스 네텔스, 빌카치타네 아찬무요. 에, 레오크무시 아니, 가이보르무시. 셰킬데? 어, 타마, 야크놀란 탈라스, 칼세리 탈라스테키 빌기사일제의 빌수. 소울인데보 보슈 나라 앱소우둠. 오늘 나, 아, 엘리테레디오. 아, 타마, 어, 어, 야노시골무시. 타합대님 밴데, 손나 키띠 마중디에 셰이, 빌기사일치네 빌수란, 빌셰이랄발. 오다빌데이시티님, 를 야디에. Gittim. Yaptım. Onlar tamam çok çok iyi kibarlardı. Ondan sonra ve getirdim. Yani işlemci diye bilgisayar içinde şey var. Onu soğutmuyor. Baktım işlemcinin fen bozulmuş. Ben de onları hemen aradım. Onlar diyor ki ne performansı yüksek olmadığı için çalışamayabilir falan filan diyorlar. 상 오한단이 키바렌비라 셰이 슈페리든 b 나 아자바 프로페 a 널 a 사드 o f 기사 s 조 o n 라 l değil mi? Sadece bilgi sayacağız oğlanlar. 도아 a n i çünkü 레벨로 ama işte Türkiye'de peki onnayp y parcler fiasulul, parcler r a l 야, 표현 날바나? 마, l 레 s e 중 온날, 나, 기띠인데, 바나, 잽탈폰 유젤인데, 엘리테레데트랄, 손나 색상으로, 나, 따, 이씨, 아, 부빌기사로, g 빌멸은, 델에. 야, 아니, 개, 책무, 델, 빌멸은. 아마, 바나, 교래, 촉, 해, 사치마, 결대. 중교, 자폰, 야, 다, 데, 울레, 데이. Kore'de de, öyle değil. yani oyun bilgisayar olsa da normal bilgisayar olsa da fiyat aynı olmalı. Çünkü temizlemek, temizlemek iş, iş yani temizlemek, hiç temizlemek. Ama neyse öyle dediler. Belki onlar öyle çalışıyorlar ya yani da kandırdılar. Ondan sonra yani bir kettiği beraber bakarız diyor. Ben sanki yalan mı soruyorum? Salak mıyım yani? Yani işte kettirdim. Tabii ki çalışmıyor. Motor bozulmuştu. Ben öyle dedim. Bu, bu, bu motor bozulmuştu. Diyor ki valla be. 비스히치도 큰마덤. 오한단이 오 팀에서 바한에 솔리올네 벤 비탄해한 비리세게 드리 고테스트했드림 손을 왜오래가다비스스든 중국 필요로 모톨부즈런 무시들 테스트했때 맥이 친 베닝파람 굴란마기스템에되면 그래서 시스 야 봤어. 다 교토에 대 기대빌릴 파란데에 심스올레드 중국 오열레디 캐나다 트럭라이올레디. 네이스 오열레게 개츠템 온다 소나 이아데아 퓨미레 촉촉 바스켓 şeklinde işte adamın ş e k i l 이 e çalıyorlar. Yani iş hakkında ş 니서비스 yok ki b u n 스파 r 피란 i p t i m riya değardım. n e l 이친데키 팬, 사탄, 마자, 블룸, 이스탄불데키. 개틸딤, 오, 다 육주 스타일에 뭐, 비타네스. 이키타네 아르춘충오윤빌기사이친에 이키타네 팬바, 헵시 데이스트림디. 온나, 손오, 윤재대, 에심 쿨란드, 빌, 빌기살, 마자스발. 다가이세리 메이단다. 오레게툴둠야툴둠 온나, 초끼, 이 앞에, 헐날. 사드제, 팬데, 캐스키, 오레게티. 기립 테미슬 사이드 두준도마마이때탈라스단 바덴 카이세리 메이다가 가다 깃맥 족졸 비린지 올라이 별래 야니 빌기 사라 한다 힘디 아 그럼하게 할지래 준키 모톨 부졸도노 벤 부균 낫슬 부졸도나츠 박든미 아니 부기 말모터 테미슬 팬 테미슬이겐 아슬라 하바엘레 수풀멜리 야다 팬이 돈두 메 사빗 렌딕타 사빗 렌딜딕타 소나 havayla temizlemeli kalıyor. Ama yine de havayla temizlemek çok kötü oluyor. Çünkü havayla temizliyorsa havadan dolayı fen çalışıyor. Ondan dolayı içindeki motordan dolayı elektrik olabilir. Ama elektrik olurken o pis motor içinde gidiyorsa işte elektrik çarpıyor. Ondan sonra motor buzuyor. O eğer elektrik okuduysa o basit bir şey. Ama onu yapmamışlar. 야, 니친네, 토스에라 깃뛰는벤큐홀도 분단도 라포기토마 하바일레스 풀드인침 드샤단 모토리 치네카달 토스 기, 길미시들 도네 캔 엘렉트릭 잡풀 모토리 보조등시드. 잠깐 잘 탄, 디엘, 부술마연 빌모, 빌, 빌 펜다? 부술기 비교를 해요. 네, 세 우작미. 야, 니, 좋혔던네 빌명, 백희, 사실, 오늘, 웃은 남면도 연락 찰드시 백키 빌렌 카, 타이세리데 가이세리 탈라스타이 하셨나, 기띠올렘. 만에이세, 촉, 촉표투이도. 온다소나, 오, 펜, 데이스트메, 기띠띠띠온. 담이랄페, 온날대대, 필부축사소나, 게할대대 펜데, 탐업대늄, 춘큐, 그스나마단돌라이, 마자는, 친데 백레미올렘. 펜데, 탐업대늄, 비차, 보시자만 날다, 필, 필기사라, 큰다, 배, 굴락, 룩랄. 큰다, 필, 박힘에보루마기띠 기대, 캔, 시테. 폴리스 메물베이랄 아라바단, 삐빅의식빌라뇨벤드 뷰레 박든, 베일리아 눈다, 이대 때. 쉐이는 빌 메몰베이, 아라바단 소를, 카이 하신다 쓰네요 이름이 시에 신다 했네, 님? 김닉 박하빌릴 미인비어 팜, 교수텔 님? 어자바나 카드 벤올레 쉐이랄, 나디렌 야슈미야 야반조울두이친, 슈교윤재대대, 트룩체이치, 촉, 아스, 빌디, 만날다. az konuş, yani Türkçe hakkında az konuşma vardı. O zaman Türkçe kursuna giderken de bir kere kontrol etmek istedim. O zaman post, pasaport görmek istedim. Yani nadiren yaşıyorum çünkü belki Talas bölgede işte izinsiz yani gizli şekilde oturan yabancılar çoğu olduğun zaman nadiren oluyor ve tüm de peki yaşından dolayı olmuş genç görünüyor diye 빌케레 올라나 가달 타막. 응, 아 타막 올라벨레. 중큐 트룩 랄펜이초 캔치 올라락 바쿠 올라야. 타막 기띠온라서 포로미치네 기에켄 요제규 벤니카라 붙나다 올도 아마 이시대 북은 날들. 율레 올레연제대그 쓰따마 북하달 초. 렇게 바카사에서 초고올도 이치 올라벨레. 부 북한을 올마단 윤제. 야니, 걔네를 이렇게 일미 배시올 하신다 헤운디 요새 아따가 막 뭐죠? 어초 캔치 껴도 될지. 큐리니슨 띠개치움 이때대 균대 유제규베닉타라푼다 폴리스 메물베이랄타라푼다김리컨트롤야시컨트롤 오월드 온나서나 소레올날 어조겐치케스테리올슨 났설리아 띠얼데아 띠얼음 야 비스므클라이 잘탐 브레아겔린제 두루키에겔린제 조겐치게로일슨 안내요름 원래 야프 캐치팀 볼레 야프 bilgisayarı tamir edip eve döndüm. Ve size bir şey anlatmak istedim. Çünkü kısaca o İran'da yazdığım için bilgisayar bozuldu birkaç gün video yüklenemiyorum. Ve maalesef bilgisayar tamamen sporlandıra. İşte bilgisayarın koreci olduğu için tamir ettikten sonra kontrol ederken bir şeyler çıkmış. Ne bileyim. Ondan yani bu ihtimal tamam basmış. Evet basmış. Yani bir şey bastı diyor. Ondan sonra bir şeyler, ben ayma gittim. de ekranda bir şey çıkıyor ama biz anlamıyorum dedim. Ben bir bakabilir miyim dedim. Baktım. Bilgisayar sporlanıyor yani. O söyledim yani ona daha önce çıktığı şey olmuş dedi. Bana önemli olan şey var mı dedi. Ben de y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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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dim ama baktım. İki şey hepsi sporlandım. Hep gerçekten hepsi sporlanmış. Genellikle iki 야, 핫디스크 발, 빌타네, 스펄라드네, 아마, 이, 헵, 투, 투 프람, 스펄라드네, 씨. 오히려, 유튜브에, 유쿨앤맥 이스테딘, 비디오랄다헵스기 때. 말했어요. 예니댄 바실라임, 비디오랄라 끈다. 백레인, 야니, 테크랄. 에, 걔네들게 테크랄, 윤재대 책딘, 탭키, 비디오랄라 책미오름. 네, 중큐, 개책, 테키 축무요. 윤재대, 이스테딘이지. 아마, 이 시대 비디오단 소론축도 있지. 야, 나 부새껴서 소론축도 있지. 실린데이 있어. 테크랄, 책미오름. Bakalım bu sınav hafta genellikle anlatan videonun yerinde tepki videosu olacak. Tekrar tepki videosu çekeyim. Size de onu lütfen bekleyin. Ve bana mesela merak ettiğiniz sorular varsa ya da tepki videoları bunu çeker misin diyorsa yorum olarak rica ediyorum. Teşekkür ederim.